2024년 갑진년 나가는 삼재 57세 무신생 운세 준비했습니다.
57세면은 대성주예요. 47 중년성주, 57 대성주. 대성주, 성주예요. 집성주, 문서, 집문서 잡는 건데, 나가는 삼재 때 어떤 이동, 변동, 뭐 이런 것들 좋을 수 있습니다. 나가는 삼재라서 다 안 좋지 않거든요. 하지만 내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. 섣부르게 판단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. 좀 더 고뇌하고 좀 더 심사숙고해서 어떤 일을 결정했으면 하는 그런 당부를 드리고 싶네요. 이런 분들이 자기만의 고집이 너무 세다 보니까 남의 말을 안 들어요. 남의 말을 안 듣고 내 고집대로 내 주관대로 하다 보니까 주위에 사람들이 다 떨어져 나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아우, 나 벽창호야. 뭐 얘기해보니까 대화도 안 통해. 아, 지 말만 해. 뭐 이렇게 사람들이 어떤 불평, 불만, 색안경을 끼고 보는 듯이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. 근데 이거는 뭐 2024년도에 나가는 삼재뿐만이 아니라 이분들의 성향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죽을 때까지 명시하셨다가 좀 그런 건 내가 고쳐야 되겠다. 남의 말도 뭐 앞에서는 듣는 척 하다가 뒤돌아서서 속으로는 이제 욕을 할지언정 앞에서는 좀 호응을 좀 해주는, 좀 단박하게 자른다거나 뭐 이런 분들은 굉장히 그런 게 강해요. 나의 어떤 뭐 나쁘게 얘기하면 고집, 좋게 얘기하면 나의 주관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, 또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인간관계가 그닥 좋지는 않아요. 평가가. 앞에서는 뭐 웃고 뭐 이럴 수는 있지만 뒤에 가서 욕하는 이런 분들이 좀 있을 수 있다. 그래서 조금만 나의 고집이나 어떤 강함을 조금만 다른 사람들과 같이 함께 융화해서 가려고 노력을 하신다면 뭐 크게 2024년대 건강을 좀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 혈압, 당뇨, 고혈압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거를 많이 내년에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좀 병원을 들락날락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요. 그래서 미리 좀 관리를 하시고 건강 쪽에 좀 신경을 쓰시고 이렇게 하신다면, 왜냐면 이런 분들이 남의 말 안 듣고 옆에서 뭐 챙겨줘도 고마운 줄을 모르진 않지만, 이제 고집이 세다 보니까 <laughs> 이제 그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상대방을 좀 존중해주고 이런 거를 좀 많이 갖춰줘야 돼요. 그게 많이 좀 부족할 수 있다. 모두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. 나는 뭐 아닌데 뭐 이런 식으로 또 댓글에 올리지 마시고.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당뇨, 고혈압, 이제 뭐 이런 것들, 굉장히 아주 심한 질병, 그러니까 성인 3대 질환이죠. 뭐 그런 질병으로 인해서 병원을 들락날락 할 수 있는 문턱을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재물이나 금전은 내년에는 나를 위해서 투자를 한다거나 뭐 성형을 한다거나 수술을 한다거나 병원을 간다 이런 쪽으로 인해서 조금 나갈 수 있는 금전들. 그렇지만 나를 위해서 뭐 아파서 가는 거는 내 건강을 위해서 투자하는 거고, 또 고치려고 가는 거고, 또 성형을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들. 그래서 병원에 들락날락 하면서 돈을 조금 나를 위해서 투자할 수 있다. 그래서 크게 뭐 그런 것들. 근데 무신생이신 분들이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. 않지만 대부분 이런 무신생들의 성향이 그닥 조금 막 털털하고, 뭐 이렇게 허탈하고, 긍정적인 마인드보다는 뭐 불같고, 내면에서는 막 타오르고 막 이런 것들이 많아요. 그래서 좀 과하다 보니까 이런 병들이 많이 올 수 있는 분들이에요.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라. 건강상에는. 이런 분들이 아마 병원에 가셔서 그 이력을 보신다면 무신생이신 분들이 병원을 굉장히 더 의사 선생님 그 차트를 보면 57세 무신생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제가 봤을 땐 그래요. 그래서 내년에 건강을 많이 챙겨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